이천이십육 년 기초연금 인상안이 확정되면서 많은 분들이 가장 궁금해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바로 누구부터 먼저 받게 되느냐는 점입니다. 전체 대상자에게 일괄적으로 지급되는 것이 아니라 우선 지급 대상이 명확히 정해져 있고 이 기준에 따라 지급 순서가 달라집니다. 지금까지 공개된 정책 방향을 보면 분명한 흐름이 있습니다. 우선 지원이 필요한 계층부터 먼저 올리고 이후 전체 대상에게 확대되는 방식입니다. 오늘은 그 기준이 무엇인지, 실제 생활 기준으로 어떻게 적용되는지 정리해 보겠습니다. 가장 먼저 짚어야 할 점은 이번 인상안이 단순 금액 인상이 아니라 구조 개편이라는 점입니다. 기존에는 전체 노인층에게 동일한 금액을 적용하는 방식이었다면 이천이십육 년부터는 소득 수준, 건강 취약도, 생활 안정 필요도 등을 기준으로 단계적 지급 방식이 도입됩니다. 즉, 모두가 같은 시점에 오르는 것이 아니라 더 시급한 분들이 먼저 받는 구조입니다. 그래서 우선 지급 대상 기준을 정확히 아는 것이 중요합니다. 우선순위 첫 번째는 소득 하위 계층입니다. 기초연금은 원래 소득 하위 백분위 기반으로 지급되지만 이천이십육 년부터는 소득 하위 기준을 더 세밀하게 나누어 가장 취약한 계층에게 먼저 인상분을 적용하는 방식이 강화됩니다. 예를 들어 소득 하위 구간에서도 생계급여 대상자, 차상위 계층, 기초생활보장 사각지대에 있는 분들 같은 취약 집단이 우선 적용 대상이 됩니다. 이분들은 월 몇만 원 차이에도 생활 자체가 바뀌기 때문에 정책적으로 가장 먼저 혜택을 받게 됩니다. 두 번째는 건강 취약층입니다. 거동이 불편하거나 장기요양 등급을 받았거나 만성질환으로 지속적인 의료비가 발생하는 분들, 자신의 힘으로 소득을 보완하기 어려운 분들이 우선 대상에 포함됩니다. 이 부분이 강조된 이유는 기초연금 인상을 단순 생계 보조가 아니라 의료비 부담 완화의 역할까지 포함시키려는 의도 때문입니다. 실제로 의료비 지출이 많은 분들은 생활비의 절반 가까이를 건강관리에 쓰는 경우도 많기 때문에 우선 인상 대상에 포함되는 것이 자연스럽습니다. 세 번째는 가족 지원이 사실상 단절된 분들입니다. 배우자가 없거나 자녀와 연락이 닿지 않는 독거 고령층, 사회적 고립 위험이 큰 계층도 첫 인상 대상입니다. 이렇게 선정한 이유는 현재 독거노인의 빈곤율과 고립률이 가장 심각한 수준이기 때문입니다. 당장 생활을 지탱할 소득이 부족한 분들에게 먼저 지급해 안전망을 강화하겠다는 목적입니다. 정부가 최근 몇 년 동안 발표한 정책 기조를 보면 독거노인 우선 지원 흐름이 매우 강하게 나타나고 있어 이번 인상도 그 연장에 가깝습니다. 네 번째는 기존 기초연금 감액 대상자 중 일부입니다. 국민연금 수령액 때문에 감액되어 실제 수령액이 낮았던 분들 중에서도 일정 소득 이하인 경우 우선 조정이 이뤄질 예정입니다. 특히 근로기간이 길었지만 국민연금 수령액이 낮아 온전한 혜택을 받지 못했던 분들, 국민연금을 소액으로 받으면서도 기초연금에서 이중감액을 경험했던 분들이 대표적인 대상입니다. 이 조정은 형평성을 높이기 위한 조치라 우선 반영될 가능성이 큽니다.
또 하나 중요한 기준은 지역 기반 취약계층입니다. 농어촌 지역처럼 고령화율이 높은 지역, 고립 위험이 높은 지역, 교통 접근성이 떨어져 의료복지 이용이 어려운 지역 거주자는 우선 지급 대상에 포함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유는 단순히 소득이 아니라 접근성 자체가 취약하기 때문에 동일한 혜택을 받아도 체감 차이가 크기 때문입니다. 즉, 지역 상황까지 고려하는 방향으로 우선 지급 대상이 정해지는 것입니다. 여기까지는 이천이십육 년 기초연금 인상 시 우선 지급 대상에 해당할 가능성이 높은 핵심 기준들을 정리한 부분입니다. 이어지는 내용에서는 최종 확정 기준이 어떻게 적용되는지 구체적인 조건을 실제 사례로 비교해 살펴보고 기초연금이 얼마나 올라가는지, 감액 조정은 어떻게 반영되는지, 그리고 본인이 우선 대상인지 직접 확인하는 방법까지 더 자세히 이어가겠습니다. 앞에서는 이천이십육 년 기초연금 인상에서 누가 먼저 받게 되는지 우선 적용 기준을 중심으로 살펴봤습니다. 이제는 실제로 우선 대상에 포함되는지, 어떻게 확인하는지, 본인의 소득 재산 건강 상태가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 그리고 감액 조정이 어떤 방식으로 달라지는지 더 구체적으로 설명드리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가장 헷갈려하는 부분이 바로 본인이 우선 대상인지 아닌지 판단하는 과정이기 때문에 이 부분을 명확하게 이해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먼저 소득 기준 확인입니다. 기초연금의 기본 심사는 소득인정액 기반으로 이루어지는데 이천이십육 년 개편에서는 소득 하위층의 구간이 더 세밀하게 구분될 예정입니다. 단순히 하위 몇 퍼센트가 아니라 의료비 지출 비중, 생활지출 대비 여유자금 정도, 기본연금 외 추가 소득 여부까지 반영해 더 정교하게 평가하는 방식입니다. 특히 의료비 지출이 높은 분들, 노쇠 단계로 활동이 제한된 분들, 실질 소득 대비 지출이 많은 분들은 일반적인 소득 기준보다 우선순위가 더 높게 배정됩니다. 즉, 같은 소득이라도 건강 상태와 지출 구성에 따라 우선 대상이 달라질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재산 구조입니다. 재산은 금액보다 구성과 활용 가능성이 더 중요합니다. 예를 들어 집이 있지만 현금 흐름이 거의 없는 분들, 예금이 거의 없고 생활비 자체가 부족한 분들처럼 실질적 어려움이 큰 경우는 우선 지급 대상에서 유리합니다. 반대로 재산 규모는 작지만 자녀에게 실질적 지원을 받고 있는 경우 재산 기준을 넘지 않더라도 우선 대상에서 밀릴 수 있습니다. 이 기준은 생활 안정성이 핵심이기 때문에 단순 금액만으로 평가하지 않습니다. 세 번째는 기존 감액 대상자의 우선 조정입니다. 이천이십육 년부터는 국민연금과 기초연금의 중복 감액 조정이 부분적으로 완화될 예정인데, 그 중에서도 일정 소득 이하인 감액 대상자에게 먼저 인상분을 반영하는 방식이 도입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예를 들어 국민연금을 일부 받고 있어 기초연금이 줄어든 분들 중에서도 일정 수준 이하 소득을 유지하는 분들은 감액률이 낮아지면서 사실상 우선 인상 대상이 됩니다. 이 변화는 특히 근로기간은 길었지만 국민연금 수령액이 낮은 분들에게 유리합니다.
네 번째는 건강 취약도입니다. 장기 요양 등급을 이미 가지고 있거나 만성질환으로 생활비 중 의료비 비중이 큰 분들, 낙상 위험이나 거동 어려움이 있는 분들은 우선 인상 기준에서 높은 비중을 차지합니다. 이유는 단순 금액 인상이 아니라 건강 취약층의 생활 안정 목적이 강하게 반영되기 때문입니다. 의료비와 기초생활비가 동시에 부담되는 분들에게 인상 효과가 가장 크게 나타납니다. 다섯 번째는 지역 기반 기준입니다. 이천이십육 년부터 적용되는 노인복지 대개편 흐름과 함께 지역 우선 지원이 강화됩니다. 고령 비율이 높은 농어촌 지역, 의료 접근성이 떨어지는 지역, 돌봄 인력이 부족한 지역의 기초연금 대상자들은 동일한 조건이라도 우선 지급 대상에 배정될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지역 격차를 줄이기 위한 방향이 이미 공표된 만큼 기초연금도 이 기조를 따르게 됩니다. 그렇다면 본인이 우선 지급 대상인지 어떻게 확인할 수 있을까요? 절차는 크게 세 단계입니다. 첫 번째는 현재 소득인정액 기준을 확인하는 것입니다. 기초연금 상담센터나 주민센터에서 조회하면 즉시 확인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건강의료비 지출 구조를 함께 설명하는 것입니다. 의료비 비중이 높은 분들은 소득 기준이 같더라도 우선 대상에 해당될 수 있습니다. 세 번째는 가구 상황과 지역 특성을 함께 설명하는 것입니다. 독거 여부, 가족 지원 유무, 돌봄 필요도까지 설명하면 평가가 훨씬 정확해집니다. 또 하나 중요한 부분은 우선 지급이 된다고 해서 모든 사람이 같은 금액을 받는 것은 아니라는 점입니다. 기초연금은 이천이십육 년 기준 최대 사십만 원 선으로 올라가지만 개인별 소득재산 구성, 국민연금 수령 여부, 부부 여부에 따라 지급액 차이가 존재합니다. 예를 들어 동일하게 우선 대상이더라도 소득 인정액이 높으면 감액 조정이 적용되고 부부라면 부부 감액이 함께 적용됩니다. 그래서 인상분이 전액 반영되는 사람과 일부 반영되는 사람의 차이가 생깁니다. 이 부분도 반드시 체크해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가장 중요한 점은 인상 시기가 개인별로 다르다는 것입니다. 우선 지급 대상은 이천이십육 년 초기부터 바로 인상이 반영되지만 일반 대상자는 적용 시점이 조금 뒤로 밀릴 수 있습니다. 즉, 같은 해 아니라도 누가 먼저 받느냐가 실제 체감 차이를 만들게 됩니다. 이 흐름을 미리 알고 준비하면 불필요한 불안감을 줄일 수 있고 필요한 서류나 상담을 사전에 준비해 더 빠르게 인상 적용을 받을 수 있습니다. 오늘 내용이 도움이 되셨길 바랍니다. 기초연금은 작은 변화 같아 보여도 생활비 구조 전체를 흔드는 중요한 지원입니다. 인상 시기와 우선 대상 기준을 정확히 알고 준비하면 손해 없이 혜택을 받을 수 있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여러분은 기초연금 인상에서 가장 궁금한 점이 무엇인지 댓글로 남겨주시면 함께 이야기 나누겠습니다.